밤잠을 설치게 하는 끝없는 걱정들, 막연한 불안감 때문에 하루하루가 힘드신가요? 머릿속을 맴도는 생각들 때문에 도무지 평화를 찾을 수 없다면 부처님의 지혜가 당신에게 깊은 위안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부처님의 가르침 중에서도 걱정과 불안을 근본적으로 소멸시키는 명상법과 마음 다스리는 법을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걱정은 스스로를 파괴하는 독약이다. 그것은 과거를 바꾸지 못하고 미래를 밝히지도 못한다. 이 말씀은 걱정의 무익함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우리는 많은 시간을 후회와 불안으로 보내지만 실제로 걱정이 우리의 상황을 좋게 만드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걱정은 우리의 에너지를 고갈시키고 현재의 행복을 빼앗아가죠. 부처님은 이러한 걱정의 굴레에서 벗어나기 위해 그 걱정이 어디서 오는지 알아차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치십니다. 또 다른 가르침은 이렇습니다. 마음을 관찰하라. 그러면 걱정의 뿌리를 발견할 것이다. 걱정은 갑자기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특정한 생각과 감정의 패턴에서 비롯됩니다. 부처님의 명상법은 바로 이 생각과 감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불안한 생각이 떠오를 때, 아, 지금 내가 불안하구나 하고 알아차리고 그 생각에 휩쓸리지 않고 한 발짝 떨어져서 관찰하는 것이죠. 마치 강물에 떠내려가는 나무잎을 강둑에서 바라보듯이 말입니다. 이렇게 자신의 마음을 관찰하는 연습을 꾸준히 하다 보면 걱정의 실체와 그 뿌리를 이해하게 되고 점차 걱정의 힘이 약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깊이 새겨보세요. 모든 것은 변한다. 고통 또한 그러하다. 걱정과 불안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변하지 않을 것이라는 착각입니다. 우리는 현재의 불안한 상황이 영원히 지속될 것이라고 생각하며 더욱 괴로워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것은 끊임없이 변하며 고통스러운 감정 또한 영원하지 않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이 무상무상의 진리를 이해할 때 우리는 현재의 고통이나 불안에 덜 얽매이게 됩니다. 지금의 어려움도 언젠가는 지나갈 것이라는 믿음을 가질 때 마음에는 자연스럽게 평화가 찾아옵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걱정과 불안을 부처님의 지혜로운 명상법으로 다스려보세요. 걱정이 떠오를 때 그것을 관찰하고 모든 것은 변한다는 진리를 기억하세요. 이 연습을 통해 당신의 마음은 점차 고요해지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온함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편안한 밤과 평화로운 일상이 당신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